광복회, 친일파 이해승 263억 원대 토지 국가귀속 신청 기사 입력 2021년 8월 11일 오후 7시 29분 최종 수정 2021년 8월 11일 오후 7시 33분 기사 원문 스크랩 본문 듣기 설정 성별 선택하기 선택된 성별 남성 여성 속도 선택하기 느림 선택된 속도 보통 빠름 설정을 저장하시겠습니까? 확인 취소 좋아요 좋아요 평가하기 공감 좋아요 0 훈훈해요 0 슬퍼요 0 화나요 0 후속기사 원해요 0 댓글 요약봇 본문 요약봇 도움말 자동 추출 기술로 요약된 내용입니다. 요약 기술의 특성상 본문의 주요 내용이 제외될 수 있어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기사 본문 전체 보기를 권장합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소중한 의견이 반영되었습니다. 자동 요약 결과가 어땠나요? 만족 보통 불만족 닫기 글자 크기 변경하기 크기 가 1단계 가 2단계 가 3단계 가 4단계 가 5단계 글꼴 굴림 돋움 맑은 고딕 나눔 고딕 닫기 나눔 고딕 폰트가 설치되어 있지 않습니다. 나눔 폰트를 설치하러 가시겠습니까? 예 아니요 닫기 인쇄하기 보내기. 서울는 뉴스원. 김정근 기자는 광복회가 광복 76주년을 앞두고 친일파 이해승의 재산을 법무부에 국가귀속을 신청했다고 11일 밝혔다. 이번에 찾아낸 친일 재산은 이해승이 소유했던 서울 서대문구 홍은동 일대 토지다. 16필지의 면적은 26만 1340제곱미터이며 공시가격은 263억 원이다. 이해승은 한일합병에 기여한 공으로 후작작위를 받고 일제 침략에 적극 협력해 일제가 패망할 때까지 귀족의 지위와 특권을 누렸다. 광복회에 따르면 이해승은 친일 반민족 행위자 중 가장 많은 친일 재산을 소유했다. 이번에 광복회가 찾아낸 친일 재산은 이해승의 손자 이우영이 운영하는 스위스 그랜드 호텔 토지에 속해 있다. 광복회는 또 지난 2019년 9월 26일 이해승 친일 재산을 증손 미국인 이모 씨가 이름을 바꿔가며 은닉 소유하고 있는 90억 원 상당의 친일 재산을 찾아내 현재 법무부에서 국가귀속 소유권 이전 소송을 진행하고 있다. 김원웅 광복회장은 숨어있는 친일재산을 끝까지 찾아내 국민의 몫으로 만들겠다며 친일재산 국고환수를 방해한 정치 세력이 청산된 대한민국을 만들겠다고 말했다. 기자 프로필 펼치기.